안녕하세요. 매일 정성껏 만드는 어르신 정보티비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집이 있으니까 정부 지원은 해당 없지. 그런데 이 생각 때문에 매달 백만 원 넘는 돈을 놓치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예를 들어 칠십 세 부부가 시세 육억 원 아파트에 살고 있다면 집을 팔지 않고 그대로 거주하면서도 매달 약 백사십만 원을 주택연금으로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도를 잘 모르거나 오해 때문에 가입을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택연금을 두고 집을 뺏기는 거 아니냐, 큰 돈을 주는 거 아니냐, 상속은 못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시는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오해 때문에 집은 집대로 묶여있고 생활비는 부족해 결국 자녀에게 도움을 구하는 상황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집이 있어도 가난해지는 이른바 하우스푸어가 되는 겁니다. 주택연금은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운영하는 제도입니다. 집을 담보로 맡기고 은행을 통해 매달 연금처럼 생활비를 받는 구조예요. 중요한 건 집을 팔지 않고 그대로 살 수 있다는 점입니다. 쉽게 말하면 집을 할부로 파는 것과 비슷합니다. 집을 한 번에 팔면 목돈을 받을 수 있지만 이사를 가야 하죠. 주택연금은 집을 담보로 맡기고 집값을 조금씩 현금화하면서도 평생 그 집에서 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집은 있지만 생활비가 부족한 어르신들에게 현실적인 대안이 되는 겁니다. 또한 연금 지급 방식도 선택할 수 있어서 매달 일정 금액을 받거나 필요에 따라 목돈과 함께 일부를 나누어 받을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국가가 보증하는 제도라서 안정성이 높고 오래 사시더라도 연금은 평생 지급됩니다. 이 때문에 노후의 안정적인 생활비를 마련하는 방법으로 어르신들이 주택연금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주택연금 가입 조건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부부 중 한 명이라도 만 오십오 세 이상이어야 합니다. 집은 공시가격 십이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다주택자도 가입이 가능하며 특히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는 부부 합산 주택 보유수가 이 주택인 경우에도 합산 공시가격이 십이억 원 이하라면 즉시 가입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만 삼 주택 이상 보유자의 경우에는 일 주택만 남기는 조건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즉, 수도권의 웬만한 아파트라면 대부분 해당됩니다. 생각보다 대상이 넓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건 얼마나 받을 수 있냐일 겁니다. 주택연금 수령액은 집값, 연령, 지급 방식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시를 보겠습니다. 육십 세에 집값 삼억 원이면 월 약 육십구만 원, 육십오 세 집값 삼억 원이면 월 약 칠십구만 원, 칠십 세에 집값 삼억 원이면 월 약 팔십구만 원, 칠십오 세 집값 삼억 원이면 월 약 백이만 원, 칠십 세에 집값 육억 원이면 월 약 백사십만 원에서 백칠십팔만 원, 칠십 세에 집값 십억 원이면 월 약 이백구십칠만 원입니다. 즉, 집값이 높을수록 나이가 많을수록 월 지급액이 늘어납니다. 왜냐하면 기대 수명이 짧을수록 같은 집값을 더 짧은 기간에 나눠 쓰기 때문이죠. 또한 지급 방식에 따라 금액이 달라집니다. 종신형은 평생 똑같은 금액을 받는 방식이고 확정기간형은 십 년이나 이십 년 동안만 더 많이 받는 방식입니다. 혼합형은 종신과 확정기간을 섞을 수도 있습니다. 주택연금의 가장 큰 장점은 안정성입니다. 첫째, 평생 생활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오래 사실수록 더 유리합니다. 둘째, 집을 팔지 않고 그대로 거주할 수 있습니다. 셋째, 배우자 보호가 가능합니다. 한 명이 사망해도 남은 배우자가 동일한 연금을 계속 받습니다. 넷째, 국가보증이 있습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가 지급을 보장하기 때문에 은행이 망해도 연금은 끊기지 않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첫째, 집값에 비해 월 지급액이 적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집이 육억인데 매달 백오십만 원이라면 너무 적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비용이 있습니다. 초기 보증료 일 점 오 퍼센트, 매년 보증료 영 점 칠오 퍼센트가 붙습니다. 여기에 대출 이자 개념이 포함되어 실제 수령액은 줄어듭니다. 셋째, 상속재산이 줄어듭니다. 사망 후 집을 팔아 받은 연금과 비용을 정산하고 남은 금액만 상속됩니다. 온전히 집을 물려주고 싶은 분들은 고민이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건 집이 국가에 넘어가는 거 아니냐입니다. 사망 후에는 집을 매각해 지금까지 받은 연금과 비용을 정산합니다. 집값이 남으면 자녀가 상속받습니다. 반대로 받은 연금이 집값을 초과해도 자녀가 빚을 떠안지 않습니다. 즉 상속인에게 불이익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집값이 오억이고 그동안 받은 연금이 삼억이라면 남은 이억은 자녀에게 돌아갑니다. 반대로 받은 연금이 육억이라 집값보다 많아도 자녀가 추가로 갚을 필요는 없습니다. 주택연금을 신청하는 절차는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먼저 가까운 은행이나 한국주택금융공사 지사를 방문해 상담을 받습니다. 상담을 통해 자격 요건과 절차를 확인한 뒤 본격적인 심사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후 보증심사와 현장조사가 진행되고 심사를 통과하면 보증약정을 체결하면서 담보설정 절차까지 마무리됩니다. 담보설정은 주로 근저당권 설정과 같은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이 과정을 모두 마치면 매달 일정한 금액의 연금이 지급되기 시작합니다. 신청 시에는 준비해야 할 서류가 몇 가지 있습니다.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등기부 등본, 인감증명서 등이 대표적인 서류이며 상황에 따라 추가 서류를 요구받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절차나 준비물과 관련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한국주택금융공사 콜센터로 문의하면 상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칠십 세 부부는 시세 육억 원 아파트로 주택연금을 신청해 매달 약 백사십만 원을 받습니다. 국민연금과 합치니 생활비가 안정됐습니다. 충북에 사는 칠십오 세 어르신은 삼억 원 단독주택으로 주택연금을 신청해 매달 백만 원 가까이 받습니다. 병원비와 생활비 걱정을 줄였고 자녀에게 손 벌리지 않고 살 수 있다는 자부심을 갖고 계십니다. 다른 사례로는 육십오 세 때 일찍 가입한 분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금액이 적다고 생각했지만 팔십오 세가 넘도록 연금을 꾸준히 받으면서 결국 집값 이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집을 꼭 물려주고 싶다며 가입을 미룬 분은 생활비 부족으로 결국 집을 팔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택연금과 비슷한 제도는 해외에서도 오래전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리버스 모기지 제도로 불리며 육십이 세 이상이면 가입 가능, 노후 생활비 보충용으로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영국은 Equity Release 제도로 불리며 주택 가치 일부를 생활비로 전환합니다. 일본은 고령화 사회 대응으로 주택담보 노후자금 제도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즉, 집을 자산으로 활용하는 방법은 세계적으로 보편화된 제도라는 겁니다. 자주 묻는 질문도 정리해 드릴게요. 주택연금 가입 후 이사를 가면 어떻게 되나요? 새로운 집으로 갈아타기가 가능합니다. 조건은 공시가 십이억 이하 주택이어야 합니다. 집값이 떨어지면 어떻게 되나요? 이미 정해진 금액은 그대로 받습니다. 집값이 떨어져도 연금은 줄지 않습니다. 집값이 오르면 손해 아닌가요? 맞습니다. 집값이 크게 오르면 상속할 때 아쉬움이 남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활비 안정이라는 목적을 고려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주택연금은 집을 할부로 파는 제도입니다. 하지만 일반 매매와 달리 집을 팔지 않고 평생 그 집에 살면서 생활비를 만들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입니다. 장점은 평생 생활비, 배우자 보호, 국가보증이고 단점은 수령액이 적게 느껴지고 보증료와 상속재산 축소가 있다는 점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집을 자녀에게 그대로 남길 것인가 아니면 내 생활비를 안정적으로 확보할 것인가의 선택입니다. 나는 집 있으니 해당 없다 하고 넘기면 큰 손해일 수 있습니다. 집을 팔지 않고도 생활비를 만드는 방법, 바로 주택연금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족이나 주변 어르신께도 꼭 알려주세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